여러분, 취미가 뭐예요?
취미는 사전적 의미로 전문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즐기기 위하여 하는 일이라고 해요. 즉, 일주일에 책 한 권 읽기, 매일 아침 러닝 뛰기 같은 목적이 있으면 취미가 될 수 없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즐기기만 하는 것이 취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니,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쁘고 쉴 시간도 없고 자기개발도 해야 되는데 대체 취미가 왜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번아웃을 겪지 않으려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뇌를 휴식하게 해줘야 하는데요. 이때 취미 활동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아니 그런데 여러분, 막상 또 취미를 찾으려니까 이 취미를 찾는 것마저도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취미가 뭔지도 모르겠고 막상 도전하기 좀 망설여지기도 하고 대체 다른 사람들은 어떤 취미 활동을 할까? 제가 너무 궁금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귀찮게 물어보고 다녔습니다. 혹시 취미가 뭐예요? 넌 취미가 뭐야? 취미? 음... 난 퇴근하고 넷플릭스나 유튜브 보는 거? 라고 많은 분들이 답변을 해줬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신이 원하는 취미가 뭔지도 잘 모르고 여유가 없어서, 먹고 살기 바빠서, 피곤해서, 딱히 흥미를 느끼는 취미거리가 없어서 등등 많은 이유로 취미생활을 온전히 즐기고 있지 못했습니다. 저 또한 취미생활은 사치라고 생각했는데요. 결국 스트레스 관리가 되지 않았고 어느 순간 사람 한 명 만나는 게 버거워지고 집에 오면 누워서 유튜브를 보거나 넷플릭스를 보는 것 말고는 아무것도 하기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취미로 즐겼던 복싱도 어느 순간 아, 나의 특기로 만들어야겠다 라는 그런 목적이 생기면서 점점 나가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도 그냥 가면 장착하고 일하러 나가고 또 집에 들어오면 또 유튜브만 보고 넷플릭스만 보고 그렇게 들어와서 누워있는 삶이 꽤 오랜 시간 반복되었어요. 그때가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현재는 복싱을 그저 취미라 생각하고 아무 생각 없이 즐기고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또 다시 재미가 느껴지고 제 일상에 활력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힘듦을 겪지 않으셨으면 해서 거창하고 있어 보이는 취미가 아니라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취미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 관리를 하고 또 충전된 마음으로 활기찬 일상을 사셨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취미를 찾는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데요. 여러분이 다양한 이유로 망설였던 취미나 시도해보고 싶었던 취미, 궁금하고 알아보고 싶었던 취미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대신 해보면서 느낀 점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취미가 뭐예요?